젤로 젤로 젤로박사의 신기한 실험실. <laughs> 안녕 사이 친구들, 나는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해결해줄 이 세상에서 젤로만이 아는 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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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예요. 자 친구들, 지난 시간에는 우리 사이언 친구들과 젤로 박사가 지혜를 합쳐서 이 쥐 녀석들을 다 몰아냈어요. 아주 저는 속이 시원해졌어요. <laughs> 덕분에 음, 이 젤로 박사는 아, 새롭고 멋진 농장을 다시 만들 수 있었답니다. <laughs> 정말 신나요. <laughs> 어? 저기 쥐들이 다시 몰려오고 있어요. 어떡하죠? 아, 도망! 안 돼. 아, <laughs> 움직이는 코스모스에 놀랐지만 아무것도 아니란 걸 알았지. 사연 친구들, 저, 저 정말 저 심술궂은 쥐들 때문에 정말 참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화가 난다. 음, 음. 아, 그래요. 이번엔 좀 더 강력한 방법을 써봐야겠어요. 자, 그렇다면 제가 어떤 방법을 쓸지 궁금하죠? 궁금하죠? 좋아요. 잘 지켜보세요. 나와라! 젤로, 젤로, 젤로 사이언스! 뭘까요, 이번엔? 쥐들을 쫓을 수 있는 멋진 도구가 나타났으면 좋겠는데? 슉! 어? 이건 뭐지? 어? 어, 먼저 우리가 흔히 예쁘게 모양을 꾸밀 때 썼던 색연필이 있고요. 음, 그리고 그 옆에는 이게 뭘까요? 어? 나무 조립판이 있네요. 안에 뭔가 가득 담겨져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건 뭘까요, 친구들? 바퀴 모양 같기도 하고. 음? 그리고 오? 여기 조그만 바퀴도 있네요. 음, 바퀴와 바퀴를 연결할 수 있는 무언가 막대인 것 같아요. 그죠? 어? 통나무 스티커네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음. 자, 먼저 우리 아까 바퀴 모양의 이 동그란 막대를 서로 슉 연결해 볼게요. 우와, 이건 뭐지? 조그만 아령 같기도 하고. 친구들, 아령 아나요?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너무 가벼워서 운동이 안 되겠다. 자, 이걸 좀 더 깊숙이 넣고, 음, 그 옆에다가 자, 큰 바퀴도 끼워볼게요. 슉! 오, 잘 들어갔어요. 그리고 하나 남은 바퀴도 맞은편에 슉! 우와, 친구들, 이건 뭘까요? 잘 굴러간다. 바퀴인가? 응? 슝! 그래요. 아까 나무판에 뭔가 슉? 슉, 슉. 이 밑에 보니까 홈이 이렇게 파져 있네요. 이 홈에 맞춰서 한번 끼워 볼게요. 슉.
오, 역시 제 생각이 맞았어요. 이 홈에 아주 잘 맞아 들어가는데요. 반대편도 슈. 우와, 됐다. 이 홈은, 오! 오, 이 홈은 나무판을 세울 수 있는 도구였구나. 나무판이 이렇게 멋지게 섰어요. 이 다음엔 뭘 하면 좋을까요? 아, 맞다. 아까 우리 통나무 모양의 스티커가 있었죠? 그래요. 이 통나무 모양의 스티커를 떼서 처음에 만든 바퀴에 한번 붙여볼게요. 어떤 모양이 되는지. 짜잔. 오? 어때요, 친구들? <laughs> 잘 보여요? 와, 이렇게 하니까 음, 통나무 단면이 이렇게 잘려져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음, 그리고 또 반대편에 또 이 알록달록 팽이 같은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마술 팽이 같기도 하고 반대편은 통나무 모양이에요. 자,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하는 걸까? 이 홈에 맞추니까 슉 뭔가 걸리네요. 자, 제가 손을 한번 놓아볼게요. 슝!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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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우후! 우와, 신기하다. 우와, 진짜 신기하다, 이거. 오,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다시 뿅뿅뿅뿅. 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친구들. 보고 있죠? 우와! 뿅, 마지막에 뿅! 도착! 우와, 신난다. 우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반대 통나무 모양으로 굴려볼게요. 친구들도 따라해보세요. 슝! 우와! 빨려든다, 빨려든다, 빨려든다. 뿅! 우와, 정말 재밌다. 이 지그재그로 나 있는 경사면을 따라서 우리 통나무가 떼굴떼굴떼굴 잘 굴러가고 있어요. 우와! 우후, 우와! 반대편 그림은 보고만 있어도 뿅 하고 빨려드는 것 같아요. 그죠? 어? 내 친구들, 이것만 계속 하다 보니까 뭔가 좀 허전하지 않아요? 그죠? 허전하죠? 아까 우리, 우리가 준비한 색연필이 있었죠? 이 색연필로 이 나무판에 멋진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슝슝! 우와! 젤로스사이언스 친구들, 이 나무판에 멋지게 색깔을 칠해줬더니 아까보다 훨씬 더 생동감 있고 멋지게 굴러가는 것 같아요. 그죠? 오, 통나무가 경사면을 따라서 슝슝슝슝슝 굴러가요. 반대쪽에 이 색 소용돌이도 아까보다 훨씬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오늘 만든 통나무가 굴러가는 모습은 바로 빗면을 이용한 것이었어요. 빗면은 비스듬히 기울어진 면으로 경사면이라고도 해요. 빗면을 이용하면 물체의 무게보다 작은 힘으로 물체를 위로 운반하기도 하고 힘을 들이지 않고 물체를 낮은 곳으로 보낼 수도 있답니다. 음, 이렇게 거대한 피라미드도 무거운 돌들을 빗면을 이용해서 올렸어요. 자, 나사에 있는 빗면이 보이나요? 이 빗면은 물체를 잘 파고들어서 단단하게 고정시켜준답니다. 오! 그리고 산의 이 구불구불한 길은 높은 것을 똑바로 올라가는 것보다 편하게 만들어주지요. 자, 그리고 우리가 평상시에 많이 볼 수 있는 이 병뚜껑도 자세히 한번 관찰해 볼까요? 어때요? 친구들, 눈치챘나요? 이 병뚜껑에도 자세히 관찰해 보면 이 빗면의 원리가 숨어 있답니다. 이 빗면의 힘으로 잘 열 수도 있고 튼튼하게 잘 닫을 수도 있죠. 어때요? 이 빗면의 원리는 정말 유용한 원리죠? <laughs> 어때요, 친구들? 이제 이 통나무가 무서워서라도 쥐들이 더 이상 찾아오지 않겠죠? 자, 오늘은 빗면의 원리를 이용해서 음, 통나무를 굴리는 멋지고 재미있는 실험을 해봤어요. 자, 빗면을 이용하면 여러 가지 유용한 도구를 만들 수도 있고 힘을 적게 들이고도 언덕을 올라갈 수도 또 내려갈 수도 나사를 단단하게 고정할 수 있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미있는 과학 원리와 실험으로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 랄랄랄랄랄랄랄랄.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요. 쿡.